지난번 저압냄비 영상에서 다양한 브랜드를 추천해달라고 문의가 오셨는데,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여러 가지 가격대의 저압냄비를 준비를 했잖아요. 이것들에 대해서 리뷰를 해주시는 거죠?
저압 냄비가 사실은 굉장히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그냥 일반 냄비, 이런 냄비가 아니기 때문에 제품이 약간 기능이 들어가다 보니까 시장이 그렇게 막 크다 이렇게 생각은 하진 않아요. 브랜드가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대중화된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솔직히 해서 SNS에 알텐바흐 이 제품이 이제 갑자기 이슈가 돼서 요즘에 찾는데, 그래서 이제 한 세 가지를 구매를 해봤어. 사이즈는 동일하게 24cm를 샀어. 비교하기 위해서. 이 제품은 이제 쿠팡에서 산 제품이야. 중국산이고 3만원대 저압 냄비고, 요거는 국내 생산이고 꽤 오래된 제품이지. 해피콜이라는 브랜드 제품이야. 요거는 10만원 초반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요즘에 알텐바흐 제품인데 요건 공동구매 가격으로 19만원에 이렇게 샀어. 자, 그러면은 요 제품을 스펙부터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볼게. 이 제품은 일단은 스펙은 바닥이 보면 바닥 3중 냄비야. 붙인 거지, 구조가. 그리고 두께가 이제 옆에는 one ply이기 때문에 얇아. 우리가 얘기하는 저가형 냄비 구조 그대로야. 그리고 해피콜 제품은 통 3중 냄비. 재질은 정확하게 안 나와 있는데 포스코를 썼기 때문에 304 스텐 통 3중 구조야. 그 다음에 알텐바흐 제품은 통 5중 제품에 316 T1 재질을 쓰고 있어. 구조상으로는 이게 가장 저가, 바닥 3중, 요건 통 3중, 요건 통 5중. 근데 스텐도 재질을 보니까 여기 웹상에서 이 제품은 솔직하게 써놨더라고. 쿠팡 상세치 페이지 보니까 201 스테인레스 써서 중국에서 제조한 거라.
솔직하네요.
솔직하네. 나 그런 점에선 되게 좋게 봐. 보통의 경우는 그런 저가 스텐을 쓰다 보면 표기를 안 하거든. 근데 솔직히 201을 썼다 이렇게 표기가 돼 있고, 근데 알겠지만 우리가 예전 영상에 보면 201 제품은 식품용기로는 이렇게 권장하지 않아. 그래서 이런 게 지금 좀 안 좋다. 근데 어차피 3만원대니까 201 스텐을 썼고, 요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통 3중인데 안에가 304, 그 다음에 요거는 통 5중인데 316 T1. 재질로 따지면은 알텐바흐가 월등히 좋다고 봐야 되겠지. 그 다음에 두께감은 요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땐 거의 비슷해. 한 2.5mm에서 2.8mm 정도, 바디는 좀 비슷하다. 그래서 요 두 제품은 양호하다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겠어. 그 다음에 요 제품에 대해서 무게를 한번 재봤어. 요 제품은 약 1.7kg고 해피콜 요 제품은 약 2.8kg. 알텐바흐 제품은 아무래도 뚜껑까지 스텐을 쓰다 보니까 3.7kg까지 나가. 그래서 요 제품과 요 제품은 한 1kg 차이 나고 여기도 또 1kg 차이 나. 무게감 차이도 좀 많이 나. 핸들 부착 방식에서도 차이가 좀 있어. 그러니까 3만원대 요 저압 냄비는 이 스팟 용접이 아니라 리벳 용접이라 해서 이렇게 스텐이 이렇게 박혀 있지. 요런 데 이제 세척하다 보면 요게 때도 끼고 철수세미 같은 경우는 요게 좀 끼기도 해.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같은 경우는 요런 리벳 방식을 별로 선호하지 않아. 그 다음에 해피콜 제품은 이렇게 깔끔하게 스팟 용접이 잘 돼 있어. 요거는 좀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텐바흐 제품도 역시 스팟 용접을 해서 이렇게 내부가 깔끔하게 이렇게 처리가 잘 돼 있어. 자, 이 저압 냄비는 일반 냄비가 아니기 기능성 냄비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뚜껑 잠금 장치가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디테일하게 한번 해볼게. 첫 번째 3만원대 제품인데 슬라이드 방식은 괜찮은데 이거 봐봐.
솔직히 해서 이게 정상 상품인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이 정도야. 그러면 이렇게 닫혔을 때 압력이 있나 테스트 한번 해보면, 자, 이게 손으로 살짝 이렇게 들어도 이렇게 들려. 그러면 이게 압력이 차지 않겠지. 여기 이렇게 압력 조절기인데 이것도 고무로 돼 있고, 그리고 이 뚜껑을 보면 일반 유리 뚜껑에다가 실리콘을 이렇게 덮어 씌운 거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냥 유리 뚜껑이야. 유리 뚜껑에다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압력을 잡아줘야 되던 이런 기능이 전혀 없다. 이건 이 정도면은 여기 압력이 저압 냄비 기능이 전혀 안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이거는 진짜 저압 냄비라고 하긴 그렇고 그냥 일반 냄비야. 저압 냄비로서 기능은 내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아. 자, 두 번째 해피콜. 해피콜 제품은 잠금 장치 이렇게 닫아보면 슬라이드 방식에 잘 잠기긴 잠겨. 근데 끝부분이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 살짝 걸치는 느낌? 약간 안정감에서 조금 불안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래도 이렇게 들어보면 압력은 다 잡힐 것 같아. 그리고 압력 조절기는 고무로 돼 있기 때문에 노브에 이렇게 달려 있고, 근데 이 3만원대하고 똑같이 전체가 유리 뚜껑으로 돼 있어. 그리고 패킹을 한번 볼게. 이렇게 보면 이 분리형이 아니야, 일체형이야. 이거는 떨어지지가 않아. 이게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은 이 패킹은 어떻게 보면 사용하다 보면 파손이 되거나 노후가 되면 교체를 해야 되거든. 그러면 요 뚜껑 같은 경우는 이 전체를 교환을 해야 돼. 패킹만 교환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다. 알텐바흐 제품을 보면 방금 해피콜 한 거하고 비교하면 잠금 장치는 끝까지 이렇게 밀어주는 게 되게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패킹을 이렇게 보면 분리형이야. 요 분리형은 거의 풍년 압력밥솥 패킹하고 비슷해. 노후가 되거나 파손이 되면 요 압력솥 패킹만 교환하면 되기 때문에 요건 괜찮은 것 같아. 또 이렇게 분리해서 세척도 할 수 있으니까 좀 번거롭지만 위생적으로 닦기도 좀 좋은 것 같고, 그래서 뚜껑 전체를 교환을 안 해도 되겠지. 이게 큰 장점이고, 무엇보다도 요 기능성이기 때문에 이 안정감 있는 장치와 뚜껑이 여기 보면 스텐으로 돼 있어. 스텐에다가 사출 플라스틱에다가 반유리 정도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뚜껑에도 굉장히 기능을 많이 강조를 했고, 특히나 요 압력추도 일반 압력솥처럼 스텐으로 처리가 돼 있어. 이런 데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이런 건 좀 그냥 고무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에 비해서 이렇게 압력솥처럼 추가 일정 압력이 차면 올라오는 거지. 이런 것들이 기능성에서 저압 냄비의 뚜껑에 진심이 가 있는 게 알텐바흐 제품인 것 같아. 확실히 많이 차이 나. 다음에는 부속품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 사실 그 바디하고 뚜껑은 다 있는데 3만원대 이 제품은 부속품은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해피콜 제품도 부속품은 없어. 근데 알텐바흐 제품은 이 안에 이런 스텐 받침대가 있어. 그래서 요거는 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물을 넣고 뭐 고구마, 감자, 만두 같은 거 찔 때 찜받침으로 사용할 수 있겠지. 요거만 구매한다고 보면 그래도 10,000원 이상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렇게 따지면은 해피콜하고 가격 차이가 한 8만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다음은 세척 용이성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줄게. 3만원대 저압 냄비, 이 제품은 세척하는 데는 패킹도 분리가 되고 뚜껑은 이런 부분은 문제가 없는데 바디나 이런 부분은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이 부분이지, 이 모서리 부분이 이런 데가 이제 찌든 때가 끼거나 뭐 물때가 끼거나 음식물이 꼈을 때 손이 들어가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솔로 닦아야 되겠지. 이런 부분에서 세척이 좀 번거로운 게 있겠지. 해피콜 제품은 뚜껑도 보면은 유리 뚜껑으로 돼 있고 뭐 실리콘 여기 일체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세척하는 건 좀 편한 것 같고, 바디도 일자형으로 스트레이트형으로 쭉 나가 있고 또 크게 사각지대는 없어. 아까하고 비교했을 때 요 부분도 이렇게 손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데는 세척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세척 용이하기는 해피콜 제품이 좀 좋은 것 같아. 알텐바흐 제품은 잠금 장치의 기능이 되게 안정감이 있는 게 장점이지만 세척하는 데 있어서는 내가 보는 부분은 아까 그 3만원대 저압 냄비하고 동일하게 이런 사각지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데는 솔로 닦아야 되겠지. 이런 거는 좀 번거로움이 있다. 구조상 어쩔 수 없지만 아쉬운 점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바디 디자인을 이렇게 two line을 음각으로 이렇게 좀 했는데 뭐 이거를 이쁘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데 이제 사용하다 보면 이런 데부터 때가 끼거든. 그러니까 나는 이런 제품은 오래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보다는 그냥 이 무늬 일자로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요건 어디까지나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 그래서 이런 데 때가 낄 수 있다. 이런 게 좀 아쉬운 것 같아. 세척 부분에서 알텐바흐 제품은 이게 패킹이 빠지니까 이거는 굉장히 좋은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 이제 구조적으로 굉장히 좀 좋지만은 사이사이에 이런 부분이 이제 많기 때문에 이런 걸 세척을 해줘야 된다는 게 좀 구조상 어쩔 수 없지만은 세척을 좀 꼼꼼하게 해야 된다, 이런 거고, 그렇게 따지면 이 세 제품을 봤을 때 세척의 용이성으로 보면 해피콜이 제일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다음으로는 안정성. 이 제품은 기능성이고 또 냄비잖아. 그러니까 오래 써야 되거든. 또 안정성을 봤을 때 일단 이 3만원대 냄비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구조상 기능성 냄비의 기능을 거의 하지 않아요. 그래서 또 안정감도 좀 없고 바닥 3중이고 그 다음에 뭐 재질도 201이기 때문에 녹을 수도 있는 부분도 이게 확률적으로 이게 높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안정성은 좀 아니다, 최악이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 해피콜은 저압 냄비 어떤 기능은 그대로 살렸지만 뚜껑이 전체가 유리 뚜껑이라는 부분에서 파손 위험률이 좀 알텐바흐보다 좀 있다. 이 스텐이기 때문에 닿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스텐이 더 안전하기 때문에 뚜껑의 안정감이나 이런 부분은 알텐바흐보다는 좀 못하다. 전체적인 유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지적사항이지만 이 잠금 장치에서 좀 안정감에서 조금 부족하다. 요게 내 생각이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알텐바흐 제품은 이 잠금 장치도 그렇고 뚜껑도 스텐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내구성이나 안정감은 가장 좋은 것 같아. 저압 냄비의 본연의 기능과 내구성을 안정감을 보면 알텐바흐가 가장 좋은 것 같아.
그럼 대표님, 좀 쓰다가 고장이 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이게 기능성 냄비니까.
당연하지.
AS 같은 거는 다 문제없이 되는 걸까요?
이 3만원대 이 제품은 중국에서 완제품으로 들어온 제품이거든. 그러니까 이 제품은 내가 봤을 때는 AS가 거의 어려울 거야. 그러니까 굳이 얘기한다라면 AS보다는 그냥 뭐 반품한다든지 아니면 폐기해야 되는 거겠지. 모르겠어. 뚜껑은 살 수는 있겠지만 부품이나 이런 부분은 사실상 AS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 완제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해피콜이나 알텐바흐는 국내에서 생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AS나 이런 부분에서는 신뢰가 가지. 그래서 뭐 뚜껑이라든지 패킹이라든지 뭐 어떤 부분이 문제가 생겼을 때 AS가 다 가능한 브랜드야.
네, 그럼 마지막으로 총평을 한번 해주신다면요?
지금까지 좀 길게 디테일하게 한번 봤잖아. 먼저 얘기하면 이 3만원대 쿠팡의 이 제품은 저압 냄비에서 기능도 없고 일반 냄비보다도 못해. 정말. 그래서 이거는 사지도 않고 이건 제껴놔야 돼.
차라리 일반 냄비가 더 나을 수도 있어. 총평으로 얘기하면은 아, 이건 정말 아니다, 이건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고, 두 번째 해피콜 제품. 해피콜 제품은 괜찮지만 뚜껑 부분이 요 알텐바흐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아쉽다. 유리로 돼 있고 이런 부분. 그랬을 때 가격 차이가 한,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속물 빼고 나면 한 8만원 정도 차이 나잖아. 그랬을 때도 가격이 8만원 차이인데 요 정도 스펙이면 뭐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오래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알텐바흐 제품은 정말 이렇게 봤을 때 진짜 고급 세단 같은 느낌, 굉장히 좀 탱크 같은 느낌, 튼튼해 보이고 오래 쓸 것 같고 안정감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최고인 것 같아. 근데 단 하나, 가격이 좀 비싸다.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 일반적인 가격으로는 너무 비싸 솔직히. 그래서 좀 공동구매할 때 한 19만 원대 그때는 하나 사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네, 오늘은 저압 냄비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서 이렇게 종류별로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 근데 이 저압 냄비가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대중적이고 이렇게 브랜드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몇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그 중에 뭐 가격대별로 그래도 인지도 있는 제품으로 해서 이제 구매를 해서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난번 저압 냄비 컨텐츠를 보시고 이 알텐바흐 제품 저압 냄비에 대해서 문의도 많았고, 그러면 살림공장에서 이 제품에 대해서 좀 공동구매 좀 해달라는 요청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하다가 그러면은 우리도 긴급하게 예정에도 없던 알텐바흐 측에 요청을 해가지고 공동구매 일정을 좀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요 맨 가장 낮은 작은 사이즈 24cm에 4리터, 요 제품은 24cm에 7리터, 그 다음에 요 마지막 큰 사이즈는 28cm에 11리터, 이렇게 세 가지고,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까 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면, 현재 가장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제품은 요 가운데 있는 24cm 약간 깊은 거죠. 일반적인 깊은 냄비인데 요게 7리터, 요 제품이 가장 판매가 많이 돼요. 그 다음에 아, 이것도 크다, 그래서 좀 작은 거 원하시는 분들은 요 4리터, 요 4리터를 구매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8리터는 요즘에 이렇게 명절에 가족들도 많이 오고 그런 경우는 28cm 깊은 거 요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족이 좀 많고 또 음식 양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 28cm를 권장드리고, 그렇지 않고 아, 나는 그냥 적당한 크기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요 24cm 7리터를 이렇게 권장드립니다. 이 제품 알텐바흐 저압 냄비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링크 올려놨으니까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이 알텐바흐 제품은 솔직히 저도 쓰고 있어요. 저도 쓰고 있고 많이 쓰진 않는데 뭐 이렇게 고기 삶거나 뭐 이렇게 삶을 때 이거 좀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정도 퀄리티, 이 정도 스펙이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제품입니다. 이 공구 때 아니면 이 가격으로 사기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이 공구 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이럴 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